자, 이번 문제는 P가 공집합이 아니고 Q도 공집합이 아니래. 그런데 P 교집합 Q가 공집합이래. 저 공통 부분이 없다. 즉 서로 소란 얘기다. 서로 소일 때 참인 걸 고르라고 했는데, 자, P 교집합 Q가 공집합일 때 서로 소면 어떤 관계가 성립이 되냐면 한 집합은 다른 여집합에 항상 부분집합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렇다면 Q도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 될 수밖에 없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관계를 우리는 이 관계를 명제로 한번 적어본다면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 된다는 얘기지. 맞지? P가 Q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면 P이면 not Q이다가 참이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Q가 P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Q이면 not P이다가 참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요 관계를 한번 찾아보니까 1번 있네요. 자, 그리고 Q이면 not P다. Q로 시작하는 게 지금 없죠. 자, 그리고 이거의 대우를 생각하면 P이면 not Q니까 서로 뭐 요게 되겠죠. 요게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얘의 역은 P이면 not P다가 되는데 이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이거의 역이 참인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2번은 틀린 거야. 그래서 지금 정답은 몇 번이 되겠다? 1번이 되겠다.